2008년 초 보위부 감옥의 어두운 신문실. 한 여자가 피범벅이 되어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들어왔어요. 제복을 입은 간부였지만 그는 감옥관의 눈을 피해 그녀를 안고 울었습니다. 그 후 벌어진 일은 북한 당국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이었습니다. 고급 간부 가문의 아들은 왜 죽음을 무릅쓰고 탈북을 감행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감동적이고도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이은미입니다. 함흥에서 태어나 28년을 살다가 죽음의 경계를 3번이나 넘었습니다. 지금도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1990년대 말, 북한은 정말 죽음의 나라였어요. 배급이 끊긴 지 이미 3년. 저희 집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와 여동생 지영이 남았습니다. 저는 장마당이라고 우리 시장 같은 곳에 나가 옥수수, 쌀 한 줌씩을 팔아가며 온 가족이 연명했습니다. 탈북을 결심하게 된 건 어머니 때문이었어요. 그 겨울, 어머니가 폐렴에 걸렸는데 약이 없었습니다. 약 하나를 구하려고 우리가 얼마나 헤맸는지요. 의사들도 손을 들었어요. 약이 없으면 어쩔 수 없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땅에서는 살 수 없다는 거요. 첫 번째 탈북은 2002년 봄이었습니다. 중국 조선족 친구의 도움으로 두만강을 건넜죠. 하지만 중국도 우리 같은 사람에게는 지옥이었어요. 한 달도 안 되어 공안에 잡혔고 북송당했습니다. 돌아오는 배 위에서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이미 울 힘이 남아있지 않았거든요. 첫 번째는 생계형 탈북이라고 판단되어 교화소에서 3년을 보냈습니다. 매일 강제노동을 했어요. 두 번째 탈북은 2005년 겨울이었습니다. 나왔다가 또다시 두만강을 건넜어요. 이번엔 더 큰 도시에서 잡혔습니다. 중국 감옥에서 3개월을 있다가 또 북송당했죠. 돌아온 저는 반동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저를 피했고 배급도 줄었어요. 어머니는 밤새 울기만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2007년 가을입니다. 이번엔 달랐어요. 저는 더 이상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여동생에게 일하러 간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두 번이나 실패했는데 세 번 더 잡힐 수는 없었으니까요. 이번엔 다른 루트였습니다. 중국을 거쳐 동남아로 가는 길. 돈을 모아 브로커를 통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저는 또 잡혔습니다. 두만강 근처에서 북한 순찰대에 붙잡혔어요. 저를 잡은 군인은 웃었습니다. 어, 또 너냐? 그들은 제 얼굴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일반 교화소가 아니었습니다. 보위부로 끌려갔어요. 국가안전보위부, 즉 정치범 전담 감옥입니다. 남한으로 가려던 의도가 명백했거든요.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7년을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7년을요.
햇빛 한번 제대로 못 본 7해. 제 청춘은 그곳에서 멈춰 있습니다. 보위부에 끌려간 첫날, 저는 죽음이 이렇게 오는 건가 생각했습니다. 어두컴컴한 계단을 내려갈 때 제 두 다리는 계단을 밟지 않았어요. 그냥 끌려갔습니다. 감방은 형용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20명이 한 방에서 자는데 그 방의 한 구석에는 똥간이 있어요. 화장실이 아니라 그냥 구멍입니다. 냄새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냄새는 옷에, 머리에, 피부에 스며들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마치 똥간 옆에 쓰레기처럼 취급받았어요. 더 끔찍한 건 화장실 가는 것도 허락받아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간수님, 대변 봐도 됩니까? 이렇게 물어야 했어요. 어른 여자가 이런 말을 해야 한다는 것 자체가 모욕이었습니다. 허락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참아야 해요. 참다 참다 못 이기면 그 자리에서 해야 합니다. 그럼 또 맞습니다. 밥은 하루에 한 번 옥수수죽 같은 것만 줍니다. 양은 손가락만 합니다. 그걸로 하루를 버텨야 해요. 배고픔은 고문보다 더 심했습니다. 고문은 때가 지나 아픔이 줄어들지만 배고픔은 계속되거든요. 매일매일 끊임없이 그 배고픔이 당신의 정신을 빨아먹습니다. 신문은 12시간씩 받았어요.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왜 탈북했는가, 누가 시켰는가, 누구와 연락했는가 같은 질문을 받습니다. 움직이면 맞고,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맞고, 그냥 있어도 맞습니다. 물 한 모금 없이 12시간을 그렇게 있으면 정신이 나가요. 제 다리는 감각이 없었습니다. 감옥관이 저를 끌어내갈 때도 느낄 수 없었어요. 겨울이 되니 추위가 또 다른 고문이었습니다. 담요라고 줄만한 것도 없어요. 20명이 서로 체온으로만 버텨야 합니다. 손발이 얼어 터지는 겨울밤. 저는 죽기를 기도했습니다. 제발 빨리 끝내주세요라고요. 그런데 그곳에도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 삶이 정말 끝날 것 같던 어느 날 작은 기적이 일어났어요. 신문관이 한 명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은 달랐습니다. 그의 눈빛이 달랐어요. 그는 저를 사람으로 봤습니다. 그의 이름은 리준호였습니다. 27살, 보위부 고급 간부 집안의 아들이었어요. 처음 봤을 때 저는 그가 왜 이 지옥 같은 곳에 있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의 옷은 깔끔했고 손은 곱았어요. 고문관의 손이 아니었습니다. 그날도 12시간 무릎 꿇기 신문을 받고 있었어요. 감옥관들은 저를 마치 동물 다루듯 했습니다. 손으로 밀쳤다가 발로 차고 욕을 퍼붓고요. 제 정신은 이미 몸을 떠나 천장 어딘가에 있었습니다. 그때 리준호가 들어왔어요. 그는 간수들을 손짓으로 물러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를 봤어요. 정말로 사람으로서 저를 본 거예요. 그의 첫 말은 다리를 펴도 되었습니다. 그 말이 얼마나 소중했는지요. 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7날 동안 누구도 저를 인간으로 대한 사람이 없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제 다리를 펼 수 있게 해줄 때의 그 느낌이요. 그 이후로 리준호는 신문할 때마다 작은 배려를 보였어요. 물론 다른 간수들 눈에 띄면 안 되니 조심스럽게요. 신문실 구석에 숨겨둔 휘파람, 옥수수 가루 한 줌, 비누 한 조각, 때론 사탕 한 개도요. 보위부 감옥에서 사탕이라니요. 그건 마치 천국의 음식 같았습니다. 우리는 말을 많이 나누지 못했어요. 너무 위험했거든요. 하지만 그의 눈빛으로 충분했습니다. 그의 음성으로 충분했어요. 괜찮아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느껴졌습니다. 지옥 같은 그 감옥에서 저는 누군가가 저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누군가가 저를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있다는 거요. 다른 감옥관들은 잔혹했지만 그는 달랐습니다. 고문관들은 저를 물건처럼 취급했지만 그는 저를 가슴으로 봤어요. 그 차이가 제 생존 의지를 바꿨습니다. 죽으려고만 했던 제 마음에 뭔가가 생겨났어요. 그게 뭔지 처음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았어요. 그건 사랑이었습니다. 매 신문 때마다 저는 그를 기다렸어요. 그의 발걸음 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날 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제 마음 한구석에 불이 켜졌어요. 지옥 같은 이 감옥에서 저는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건 가장 위험한 감정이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보위부 감옥에서 감시자와 수감자가 눈을 맞추는 것 자체가 죽음을 의미했거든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가고 있었어요. 리준호는 매번 신문 후 다른 간수들이 떠나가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 짧은 몇 분 동안 그는 저에게 말해요. 견뎌야 해. 너는 살아야 해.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속에 담긴 간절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저도 알았습니다. 이건 불가능한 사랑이라는 거요. 그의 가문은 평양의 고급 간부 집안이었어요. 아버지는 높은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탈북자 여자를 사랑한다니요. 만약 이게 들켜면 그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당연히 죽을 거고 그도 죽을 거였어요. 그의 가족도 연루될 거였습니다. 조국 반역죄라고 낙인 찍혀온 가족이 끝장날 거였어요. 하지만 리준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더 정성스럽게 저를 보살폈어요. 감옥 물품을 빼돌려가며 저를 먹였고 자기 담배를 끊어가며 사탕을 사다 줬습니다. 그의 월급은 그리 많지 않았을 텐데요. 아마 다른 간부들에게 꿔서라도 저를 위해 쓴 것 같았어요. 제가 너무 약해져서 서지 못할 때가 있었어요. 그럼 리준호는 신문실 구석에서 제 팔을 잡아줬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못 보게요. 그 손길만으로도 제 마음은 녹아내렸어요. 이렇게 좋은 사람이 이 약한 체제에 갇혀 있다니요. 리준호도 피해자였어요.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이 기계에 편입된 거였습니다. 어느 날 리준호는 저를 봤을 때 달랐어요. 눈빛이 다르게 타올랐어요. 은미야, 우리 함께 나가자. 그건 거의 속삭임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싶었어요. 보위부 간부와 탈북자 여자가. 이건 꿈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정말로 진심이었습니다. 리준호는 가족의 영향력을 알고 있었어요. 아버지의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위험한 생각이었지만 그 순간 저는 그 꿈을 함께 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감옥에서 죽느니 죽을 위험을 무릅쓰고 함께 살아보자고요. 우리는 일말의 계획도 없이 그저 사랑만 믿고 그 길로 접어들었어요.
우리의 계획은 아주 단순했어요. 리준호가 자기 권한으로 저를 다른 곳으로 옮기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탈출할 기회가 생길 거라고요. 우리는 그 말을 믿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믿는 것처럼요. 그런데 2008년 초 모든 게 끝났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신문이 있었어요. 저는 리준호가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온 사람은 다른 간부였어요. 표정이 악독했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 그는 보위부의 특수신문관이었어요. 고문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저를 봤을 때 웃었어요. 뭔가 숨기는 게 있지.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그가 손에 들고 있는 게 보였거든요. 작은 비누 조각이었어요. 리준호가 저한테 줬던 그 비누요. 이게 뭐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끝났다는 걸 알았거든요. 저는 입을 열지 않았어요. 제 입이 리준호를 죽일 거였으니까요. 그 남자는 웃음을 멈췄어요. 누가 줬냐고 물었다. 그리고 시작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고문이 아니었어요. 이건 파괴였습니다. 악마의 손으로 받는 고문이었어요. 그의 주먹이 제 얼굴에 내려꽂혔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제 코에서 피가 흘렀어요. 눈 주변이 부었어요. 그 다음엔 발로 차기 시작했습니다. 제 배, 옆구리, 등이 맞았어요. 제가 넘어지자 그는 계속 발로 찼습니다. 제 갈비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느껴졌어요. 저는 제 겁니다. 제가 했습니다라고 비명을 질렀어요. 리준호를 보호하려고요. 하지만 그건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 남자는 더 심하게 저를 팼어요. 마치 제가 리준호를 유혹한 악마인 것처럼요. 내장이 터지는 것 같은 통증이 있었어요. 제 입안이 피로 찼어요. 제 얼굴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었어요. 제 몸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감옥관이 저를 끌어내갔을 때도 저는 의식이 희미했어요. 그 밤, 저는 살아있다는 게 자살보다 더 무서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날 리준호는 자신의 근무 교대를 기다렸을 거예요. 감방 한 구석에 피범벅이 된 제 몸을 봤을 때 그는 정말로 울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울음을 터뜨린 남자를 처음 봤어요. 그는 감옥관들의 눈을 피해 제게 다가왔어요. 그리고 저를 안았습니다. 제 피가 그의 옷에 묻었어요. 그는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를 안고 울었어요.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지옥 같은 보위부 감옥에서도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아픈지도요. 리준호는 몰래 의약품을 가져왔어요. 그는 제 상처를 조심스럽게 닦아줬습니다. 제 갈비뼈를 붕대로 감아줬어요. 모든 게 노출되면 그는 죽을 거였어요. 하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 밤, 리준호는 저에게 속삭였어요. 우리 함께 나가자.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게 망가졌어요. 하지만 리준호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널 치료해주게. 그 다음엔 함께 나간다. 넌 살아야 해.
우리 함께 살아나가자. 그의 눈빛은 진심이었어요. 고급 간부 가문의 아들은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보위부에서 나왔어요. 리준호의 아버지의 권력이 움직였습니다. 저는 일반 교화소로 옮겨졌어요. 그곳에서 리준호의 도움으로 치료를 받았습니다. 내장 파열도 수술로 치유받았어요. 평양의 고급 간부 가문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리준호는 한 가지 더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탈출이었어요. 자신도 함께 나가기로 결심한 거였습니다. 고급 간부의 아들이 탈북한다. 그건 국가에 대한 최고의 배신이었습니다. 죽음보다 무서운 처벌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랑 앞에서 그 모든 게 무의미했습니다. 2009년 봄, 우리는 탈출하기로 했습니다. 리준호는 자기 아버지의 돈을 챙겼어요. 비자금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브로커에게 뇌물을 주었습니다. 국경 근처의 군인, 공안원들에게 줄 돈이었어요. 우리는 밤중에 교화소를 빠져나갔습니다. 리준호는 자신의 신분증을 사용해 문을 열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자신의 권력을 쓰는 순간이었습니다. 밖으로 나가니 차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브로커들이었습니다. 두만강까지 가는 길, 저는 계속 떨렸습니다. 혹시 군인들이 멈출까봐요. 혹시 보위부가 이미 알고 있을까봐요. 리준호는 제 손을 잡고 있었어요. 괜찮아. 내가 지켜줄게. 우리 함께 가자. 강가에 도착했을 때 리준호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보였습니다. 강물이 검은색으로 흘러가고 있었어요. 대포 소리가 가끔 들렸습니다. 국경 경비대가 순찰 중이었어요. 우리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브로커가 손짓할 때까지요. 지금이다. 브로커가 외쳤습니다. 리준호는 저를 업었어요. 그리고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우리를 삼켰어요. 물살이 강했습니다. 리준호의 팔이 더 세게 조여졌어요. 숨 참아. 절대 소리 내지 마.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어요. 우리는 물속을 헤엄쳤습니다. 총소리가 들렸어요. 누군가 우릴 발견한 거예요. 리준호는 더 빠르게 헤엄쳤습니다. 강을 건넜을 때 리준호는 이미 지쳐 있었어요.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어디선가 총에 맞은 것 같았어요. 괜찮아, 괜찮아라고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약해졌습니다. 중국 땅에 올라섰을 때 브로커들이 우릴 감싸 안았어요. 하지만 우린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보위부 추격대가 올 거였어요. 리준호의 배신은 평양 전체가 알 거였거든요. 중국에서 우린 계속 도망쳐야 했습니다. 리준호의 아버지의 비자금이 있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었어요. 우리는 조선족 선교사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우릴 숨겨줬어요. 리준호의 상처는 심했습니다. 총알이 빠졌지만 감염될 위험이 있었어요. 저는 밤새 그의 이마에 열을 닦아줬습니다. 내가 너를 데려와서 미안해. 난 이 정도 각오하고 있었는데. 그는 계속 미안해했어요. 넌 아무것도 미안해하면 안 돼. 우리 함께 살아가자. 그게 전부야. 중국에서 3개월. 우린 동남아로 향했습니다. 비행기를 탈 수 없었어요. 리준호가 보위부 간부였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밤새 차를 타고 라오스로, 태국으로 갔습니다. 한국 영사관이 있는 곳까지요. 태국 방콕의 한국 영사관에 도착했을 때 우리는 정말로 살았다고 느꼈습니다. 영사관 직원이 저희를 봤을 때 놀랐어요. 보위부 간부와 탈북자 여자가. 그건 전례 없는 일이었거든요. 저희 둘 다 한국으로 가고 싶습니다. 함께요. 리준호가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확정적이었어요. 2009년 6월, 우리는 인천공항에 내렸습니다. 저는 울었어요. 리준호도 울었어요. 우리는 죽음 속에서 살아났습니다. 지옥 같은 보위부에서 시작된 사랑이 우리를 살렸어요. 한국 하나원에서의 정착은 신기했습니다. 남한 사람들이 우릴 배려해줬어요. 존중해줬습니다. 리준호는 북한에서 받은 교육과는 전혀 다른 세상을 봤어요. 여기는 자유로운 나라네요 라고 몇 번이나 말했습니다. 지금 우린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리준호는 대학에 다니고 있어요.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한국에서 결혼했습니다. 법적으로 부부가 되었어요. 지옥 속에서 서로를 구한 사람들이 이제 정식으로 가족이 된 거예요. 가끔 리준호는 밤하늘을 봅니다. 북한 쪽을 봅니다. 우리 아버지는 괜찮을까? 그의 아버지는 아마 처벌받았을 거예요. 아들의 탈북 때문에요. 북한에선 그렇게 연좌제를 적용합니다. 저는 그럼 리준호의 손을 잡아요. 우리 함께 살아가자. 여기서 행복하게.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야. 리준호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북한도 언젠가는 자유로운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처럼 사랑하는 두 사람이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나라가 되기려. 통일이 되면 저희는 고향에 가보고 싶습니다. 함께요. 그날을 위해 우린 계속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저희 같은 탈북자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